Why would anyone want to kill him?
Well, he wasn't exactly Father Christmas.
I think he's got something to hide, that one.
Do you think he's the murderer?
It's worse than that. He's an actor.
What about that low bullet that nearly killed him that morning they were out?
Sir, we haven't dusted those things for fingerprints yet.
Alan Bates, Stephen Fry, Michael Gambon, Derek Jacobi, Kelly MacDonald, Helen Mirren, Jeremy Northam, Clive Owen, Ryan Phillippe, Kristin Scott Thomas, Maggie Smith, Emily Watson.
Tough luck on whoever's got any secrets to hide.
How horrid.
Gosford Park.
Perhaps the butler did it.
네, 다음 작품은 고스포드 파크입니다. 나온 지 한 20여 년 가까운 작품이지만
알트만 감독님은 참 저를 힘들게 합니다.
네.
숏컷 때도 그렇게 많은 등장인물로 나를 괴롭히더니 이번엔 더 많아.
그렇죠.
와, 세계 어떤 귀족 사회, 그다음에 하층민 사회, 그리고 그 또 수행하는 사람들의 세계, 너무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제 그림을 다 그려가면서 봤습니다.
말이에요. 사실 이제 뭐라고 그럴까요? 말씀해 주신 대로 한 영화 한 30분까지 누가 누군지도 사실 잘 모를 정도로, 물론 유명한 배우들이 호화 캐스팅이긴 하지만 극중의 인물 관계도 잘 모를 정도로 너무 많은 인물들이 나오죠. 나이브스 아웃도 많은데 여기서 훨씬 더 많아요. 그리고 또 이 영화는 후더닛 무비라고 우리가 말은 하지만 후더닛 무비의 발화점이 굉장히 느리죠. 늦게 터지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영화에서는 아까 그 나이브스 아웃처럼 사건이 앞쪽에 있어야지 이제 어떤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 영화는 그냥 뭐라고 그럴까요? 무슨 시대극처럼 묘사를 하다가 제가 보니까 80분 지점에서 그 사건이 생겨요. 그러니까 사실은 후더닛 무비의 어떤 그런 장르적인 짜릿한 재미, 누가 범인일까를 추리하는 사람 입장에서 본다면 이 영화가 굉장히 이상하게 보일 수가 있는데 이 영화의 목적은 사실은 그건 아니라는 거죠.
보통 이런 영화들이면 탐정이 빨리 투입이 돼가지고 아까 제가 룰에서 말씀드렸지만 탐정이 우리와 함께 범인을 찾아야 되거든요. 탐정이 안 나와요.
네.
탐정이 한참 후에 나오는데 그나마도 되게 멍청한 탐정이 나와가지고 하는 일이 없어요.
네. 하는 일이 없어요. 네.
그래서 결국 이 영화의 탐정은 누구냐?
네.
감독인 것 같아요. 감독이 우리를 데리고 함께 범인을 찾아 나서는 이야기이자 그 범인이 왜 그런 짓을 저질렀는지를 함께 밝히는 이야기여서 탐정이 로버트 알트만 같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볼 수 있는 측면이 있어서 후더닛 영화로 본다면 신선하기도 하고 의외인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말씀해 주신 것처럼 탐정이 핵심이 돼야 되는데 이 탐정은 그냥 나 탐정이야 라는 것만 알려줘요. 경위지만 이 경위는 극중에서 이제 파이프를 계속 들고 다니는데 돋보기하고 파이프는 어떻게 생각하면 탐정이나 경찰 하면 우리가 떠오르는 영국적인 이미지의 핵심이잖아요.
네.
그런 부분에서 또 영화를 다 보고 나면 탐정이 문제도 해결 못해요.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 보면 이 영화는 장르적으로 접근하는 영화는 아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Then she usually goes for a ride.
네.
또 한 가지는 아까 알트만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사실은 뭐라고 그럴까, 일종의 다중 플롯? 많은 인물들을 등장시켜서 마치 그 인물들 사이를 이렇게 저글링하는 것 같은 그런 영화를 생각하면 거의 원조격에 해당하는 그런 감독이고, 쇼컷 얘기해 주셨는데 쇼컷도 그렇고 내시빌 같은 작품도 그렇고요.
그렇죠.
이 영화도 보다 보면 각본이든 아니면 연출이든 이런 측면에서 얼마나 인물들 사이를 종횡무진으로 하면서 엮어내는데 탁월한 기량을 갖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작법이죠.
Don't try and steal the
그리고 알트만 자체가 이런 약간 범죄물들을 좋아하는데요.
맞아요. 네.
플레이어도 그렇고 또 그 레이먼드 챈들러의 롱 굿바이도 알트만이 만들었잖아요. 그런 식으로 범죄가 벌어지고 그 범인을 찾아 나서는 플롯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 영화야말로 이제 저택이 핵심이 되는데 이런 식으로 벌어지는 얘기에서는 이 저택은 사실 굉장히 상징적으로 사용하기가 좋죠. 나이브스 아웃이 만약에 그것이 미국의 축도라고 한다면 여기서의 저택은 유럽 혹은 영국처럼 보이기도 해요.
네, 네,
근데 어떻게 보면 이 시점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영화에서 1932년도라고 아예 딱 그 연도를 박아놓고 시작을 하게 되는데 32년도라는 얘기는 양차 대전 사이의 시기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극중에서도 그런 말을 해요. 한 인물이 네스빗인가 하는 사람이 그런 말을 하게 되는데
Well, not just that, the whole empire. I think you said the steam's gone out of it.
Cannot be. William, that's not true, is it? That you think the empire's finished?
I beg your pardon, by that?
Well, the empire was finished after the war. Well, because of the war.
그런 부분에서 보면 이 저택 자체를 만약에 영국이나 유럽 문명에 대한 이야기처럼 본다면 또 역시 굉장히 흥미로운 구석이 있고요.
32년인 것도 중요한 것 같은 게 1차 대전의 후유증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2차 대전을 예감하고 있는 약간 불안한 상태가 32년쯤이기 때문에 그 시절을 분명히 딱 집어서 얘기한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영화 속에서 핵심적인 것은 이 주인들과 하인들의 사이의 어떤 관계를 다루게 되는데 그 얘기도 굉장히 그래요.
네.
일단 양차 대전 자체가 제국주의 전쟁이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서 그 전쟁이 생겨나게 된 이유가 제국 열강들 사이에서 식민지를 놓고 벌인 싸움이 1차 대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영화에서 등장하는 이 이야기들은 어떻게 생각하면 식민지와 제국주의적인 통치를 자행했던 그 과정에서 나쁜 짓을 저질렀던 그런 귀족들의 이야기처럼 보이기도 해요. 영화에서 보면 등장하는 이 저택의 주인이 했던 짓은 어떻게 생각한다면 그런 역사적인 과오에 대한 굉장히 은유적인 방식의 비판처럼 보이기도 한다는 거죠.
네.
저는 이제 그게 이제 그런 어떤 역사적인 은유도 있겠지만 이 자체로도 굉장히 재밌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영화에서 제일 재밌는 설정 중에 하나가 바로 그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하인들이 이제 원래 같이 있던 하인들이 아니란 말입니다.
네.
원래 이 저택의 하인들도 있지만 지금 파티를 벌이기 때문에 다른 데서 오면 이 사람들은 귀하신 몸이니까 몸종들을 데리고 온단 말이에요. 시종들을 데리고 오게 되는데 이 시종들이 오면 서로 다른 하인들이 섞이게 되니까 상대를 모르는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 통성명을 그 사람 이름으로 하지 않고 그 사람의 주인 이름으로 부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 Call Me by Your Name이 여기서 왔나? 뭐 이 생각도 했는데.
What's your name?
I think hear him called Trentham.
No, I meant your real name.
Oh, Mary. Mary McEachran.
Blimey.
어찌됐건 하인들을 주인으로 이름으로 부른다는 설정 자체가 굉장히 많은 것을 담고 있는 흥미진진한 부분이 있다는 거죠.
네.
Miss Trentham, would you take the place of honour, please? Miss Trentham?
I'm all right here, Mr. Jennings, thank you.
Go on, don't keep him waiting.
네, 근데 이 영화가 흥미로운 거는 뭔가 하면 이런 구도 속에서는 하인들 굉장히 좋은 사람들, 그 다음에 위에 귀족들, 이 높으신 소위 분들은 굉장히 위선적이고 나쁜 사람들로 묘사할 것 같잖아요.
네.
영화가 꼭 그렇지 않아요. 하인들은 하인들 사이에서의 그들이 갖고 있는 편견과 어떤 이기심과 이런 것들이 있고, 역시 주인은 주인 나름의 그런 것들이 있는데 양자 사이를 각각 하다가 또 이 두 가지를 섞게 되는 거죠.
네.
그런 부분에서 이 저택에서 예를 들면 그것을 시각적으로도 너무 잘 드러내주는 것이 계단이죠.
네. 그렇죠.
여기서 인물들이 움직일 때 계속 움직이거든요. 영화에서. 인물이 워낙 많은데 그 인물들이 대부분 또 가만히 앉아있지도 않아요. 식사 시간이 아니면. 근데 그것을 움직일 때 어떻게 움직이냐면 계속 계단으로 움직이게 되거든요. 이런 걸 통해서 사실은 계층의 문제라든지 혹은 각각의 그룹들이 섞이는 이야기들 같은 것을 굉장히 흥미롭게 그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대저택일수록 중요한 것은 시선과 동선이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누가 누굴 바라보고 있고 누가 누구를 몰래 쳐다보고 이런 것도 중요하고 누가 어떤 짓을 벌이고 다른 계단으로 내려가서 다른 사람들의 눈을 피하는가. 계단의 위치와 동선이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비밀이 생기기도 하고 음모가 발각되기도 하는데 그런 동선을 너무 잘 짜고 이 수많은 인물들의 동선과 구조를 정말 대가 감독답게 치밀하게 짜놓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누가 어디에 있느냐가 그 사람의 지위를 말을 해주게 되는데, 근데 문제는 뭔가 하면 이런 규칙이 끊임없이 위반이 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래층에 있을 사람이 위층에 가 있는다든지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버렸는데, 사실상 무슨 사랑의 유람선 같지 않습니까? 모두가 다 애인을 갖고 있고 금지된 관계가 있고 그러면서 서로가 막 뒤섞이게 되는데, 그것을 이제 블랙 코미디적인 풍자를 굉장히 흥미롭게 해주고 있는 것이죠.
네. 네. 아까 20가지 룰에 있었거든요. 연애 사건이 끼어들면 안 된다라는 게 룰이 있었는데 그래서 체크를 안 했습니다.
뭐죠? 아, 네. 네.
연애 사건이 너무 많아요, 여기는. 네.
그분이 고스포드 파크를 못 보셨던 것 같네요.
네. 28년에 쓴 거기 때문에. 네.
네, 당연히 못 보셨겠죠.
네.
근데 이 영화를 보면 이제 고전 영화를 많이 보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게임의 규칙이라는 영화를 떠올릴 수밖에 없고요. 영화사에서 이제 여기 얘기할 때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걸작 중에 하나가 장 르누아르의 게임의 규칙인데, 게임의 규칙으로도 실제적으로 많은 영향을 받은 것처럼 보입니다. 일단 둘 다 1930년대를 무대로 하고 있고, 그 속에서 어떤 저택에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하는 이야기들을 굉장히 풍자적이면서도 블랙 코미디적으로 싸늘하게 묘사한 부분들도 있고요. 그 안에서 무슨 사냥을 하는 행위라든지 거기서 계층과 계급이 섞이는 얘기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묘사한 부분일 텐데, 어찌됐건 그 게임의 규칙에서 영향을 받은 것이면 분명하지만 이 영화는 또 이 영화 나름의 굉장히 훌륭하고 멋진 이야기들을 잘 해내는 그런 역작이라고 할 수 있겠죠.
Brought you some coffee.
If I wanted coffee, I'd have rung for it.
어떻게 보면 이 영화에서 이제 이 모든 일들을 우리는 특정인, 물론 모든 사람들의 굉장히 뒤섞이는 이야기지만 상대적으로 이 모든 이야기들 다 알아가는 어떤 관객을 끌고 다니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메리라는 인물인데, 영화에서 보면 메리가 자기의 그 모시고 있는 백작 부인을 모시고 수행한 상태에서 집을 떠나서 여기까지 오게 되는 게 영화의 시작이고, 파티 다 끝나고 집에 가는 게 영화의 끝이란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근데 영화를 보다 보면 왜 메리의 시선을 따라서 우리가 가야 되는 걸까라는 건데, 메리에 따라서 가야 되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는 그가 수행하는 사람하고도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트랜섬 백작 부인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라는 건데, 영화의 초반에 굉장히 인상적인 귀족의 행태를 보여줍니다. 중간에 비가 어마어마하게 쏟아지는 그런 속에서 이 집을 가야 되는데 갑자기 뒤에 사람이 차에서 내려서 자기를 도와달라고 하는 거죠. 자기 주인이. 그 이유는 뭔가 물병이 안 열려서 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물병 하나 제대로 못 따라서 그 사람 보고 빗속에 바깥에 나와서 쏟아지는 빗물 속에서 비를 맞아가며 물병 따달라고 말하는 거거든요. 이 사람은 극중에 등장하는 사람 중에 일단 가장 연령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영화 속에서 가장 냉소적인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모든 일에 대해서 커멘트를 한단 말이죠. 그렇게 본다면 어떻게 보면 이 사멸해가는 유럽 문명의 현재의 어떤 처지를 보여주는 것 같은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거기에 대한 반작용으로서 굉장히 순수하게 나오는 이 메리라는 인물이 중심인물이 되는 이유를 보여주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극중에서 메리는 이 집에 처음 오기도 했지만 계속 헷갈려요. 그래서 길을 계속 헤매게 되는데, 이 사람 자체가 어떻게 생각하면 그런 사멸해가는 그런 늙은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 그 저택의 논리에 그 사람은 맞지 않는 사람이라는 그런 의미들을 갖고 있기도 하죠. 그 과정에서 이 펼쳐지는 어떤 뒷얘기 중에 이제 사실은 이 영화가 블랙 코미디적으로 굉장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몇몇 장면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전 카드놀이 하는 장면이었어요. <laughs> 트랜섬 부인이 이제 무료하니까 카드놀이 하자 그래서 하게 되는데, 그 중에 이제 루이자라는 사람이 나는 싫어 라고 하면서 나는 카드놀이 할 때 운이 없었거든 라고 하니까 이 집의 주인인 살해당하게 되는 맥코들이 그런 말을 하죠. 나도 운이 없었어 이렇게 말을 하게 되는데,
아,
I've rather gone off cards. I've never been very lucky with them.
Me too.
이 장면의 의미는 사실은 이 사람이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굉장히 외모도 뛰어나고 이렇게 결혼하고 싶어 할 것 같은 세 자매 중에 아무나 찍어서 결혼할 수 있었던 위치였던 거죠. 근데 그 위치에서 결혼할 자기의 아내를 어떻게 골랐나? 카드로 결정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가지고 비꼬는 어떤 부분들인데, 이런 걸 보면 사실은 이 영화의 솜씨가 굉장하다는 느낌이 들기도 하죠.
네. 그리고 그 장면, 그 카드놀이 하는 장면에 저는 그 살인이 벌어지기도 하고 그 장면에 이 모든 역량이 집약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트랜섬 부인의 냉소와 그가 얘기하는 어떤 그런 이야기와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할리우드 배우인 아이보가 노래를 부르는 장면이 있습니다.
음, 네.
노래를 부를 때 이 계급이 무너집니다. 그러니까 아래층 사람들이 갑자기 모든 일을 손을 놓고 이 노래에 흠뻑 빠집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계단과 계단, 계급과 계급 사이를 연결시켜주고 화합시켜주는 게 할리우드 배우의 노래라는 설정도 굉장히 재미있는 것 같고요. 그 장면에 모든 게 집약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사실은 영화 속의 계층을 우리는 보통 두 개로 파악하지만 한 가지 계층이 더 있는 거예요. 일단 이 계층은 우리가 알기로는 그 시종을 부릴 수 있는 귀족 계층이 있고, 그 다음에 수행해서 그 사람들을 케어를 해줘야 되는 이 하인 계층이 있게 되죠. 근데 여기에 둘 다에도 해당이 안 되는 제3의 계층인데 그게 누군가 미국 사람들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이제 유럽과 미국의 관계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미국 사람들도 역시 시종을 데리고 온 것처럼 보이는데 거기에는 사실은 어떤 뒤에 가서 비밀이 또 드러나게 되는 것이고요.
비밀이죠.
또 미국인들이 무슨 일을 하느냐를 영화에서 본다면 아까 말씀해 주셨던 그 음악을 연주하는 그리고 노래를 하는 아이버나 제작자는 뭔가 하면 지금 영화를 만들려고 하는데 그 영화 내용이 바로 이 저택에서 벌어진 일하고 굉장히 비슷한 영화를 기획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극중에 등장하는 미국인들은 이 영국인들 사이에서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서 약간 텍스트 바깥에서 그것을 변주하거나 풍자하거나 들여다보는 식의 방식을 쓰고 있거든요.
네.
그런 면에서 이 영화의 구조가 흥미로운 부분이 있겠죠.
네.
네, 후다니 무비로서 이 영화에서 굉장히 재밌는 설정은 뭔가 하면 죽은 사람은 한 명이잖아요.
음.
근데 죽인 사람은 둘이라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얘기한다면.
네, 그래요?
네.
네.
근데 그 누군지 얘기 안 했으니까 스포일러는 아닐 것이고, 이 사람은 결국 두 번 당하게 되는데 사실은 사실상 두 번 죽는 의미를 가지게 되고, 그 범인은 두 사람인데 죽은 사람은 한 명인 거예요.
<laughs> 네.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흥미로운 측면이 있고요. 사실은 그 이전에 한 번의 사건이 더 있었거든요. 또 사냥을 했을 때 오발 사고가 났는데 그게 과연 오발 사고였을까라는 것이고, 그런 면에서 본다면 모두가 죽이고 싶었던 사람이 죽게 되는 것인데 그 사람은 사실상 영화에서 사냥까지 얘기하면 세 번 죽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런 세 번 죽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펼쳐지는 이야기들을 굉장히 흥미롭게 짜낸 그런 플롯이다.
입이 막 근질근질한데요. 사실은 그 여러 명이 죽인다라는 설정 같은 것들은 나이브스 아웃도 비슷하게 있습니다.
네, 맞아요.
왜냐하면 그 한 사람의 죽음을 둘러싼 사람들이 한 사람이 범인이라고는 하지만 결국 다른 사람들도 범인이 아니라고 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을 하게 되는 영화인 것 같고요.
조력을 하게 되는 거죠. 네.
그런 면에서 이 두 편의 영화들 모두 아가사 크리스티의 어떤 작품에 영향을 많이 받은 부분일 수도 있고, 탐정 소설 혹은 탐정 영화들이 가지고 있는 미덕 중에 현실, 당대의 어떤 잔혹함을 반영한다고 생각했을 때 그런 어떤 누가 왜 죽였는가 그리고 몇 명이 죽였는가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사실 둘 다 참 잘 만든 영화잖아요.
네.
매력이 굉장히 다른 스타일의
두 편 다 사실 연기 보는 맛이 너무 좋거든요. 그리고 호화 캐스팅이고 연기도 너무 잘하는데 이런 영화들은 호화 캐스팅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호화 캐스팅이에요. 음, 음,
한 명만 튀면 그 사람이 범인이기 때문에 누가 범인인지 다 알 수 있어요.
음, 음,
이렇게 호화 캐스팅을 해놔야지만 이렇게 다 호화인데 범인이 누구야라고 헷갈리게 되는 거죠.
음. 글쎄요. 다 범인일 자격이 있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호화 캐스팅을 하는 것 같고요.
음,
제가 두 편 중에 더 재미있게 보는 영화는 사실 알트만 감독의 고스포드 파크는 굉장히 우아하고 재미있는 동선으로 매료시키는 영화인데 그래도 좀 더 발랄한 나이브스 아웃이 저한테는 좀 더 와닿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래서 나이브스 아웃이 좀 더 당대의 분위기를 좀 더 묘사하는데 적극적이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나이브스 아웃을 편을 들 거고요.
네, 네,
그리고 오늘 후더닛 영화이기 때문에 또 탐정 얘기를 안 할 수 없는데 그래서 두 편에 나오는 탐정의 이야기를 가지고 최고 장면을 꼽으려고 하는데 여긴 탐정이 안 나오니까 블랑이 했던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네, 네, 네.
Enter Benoit Blanc. And asking you if it isn't presumptuous of me not to think too harshly of your family. But the complexity and the gray lie not in the truth, but what you do with the truth once you have it.
결국 추리소설, 탐정소설 혹은 영화는 범인을 찾아내는 게 아니라 범인을 찾아내는 아름다운 패턴을 만드는 과정에 있어서 그 진실을 가지고 어떤 당대 현실을 표현할 것이냐, 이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이 블랑의 말이 이 나이브스 아웃이 굉장히 중요한 말인 것 같아서 저는
Excuse me! The body is discovered early the next morning. The police, the medical examiner, the family, everyone swarms in, and there is no possible way you can get to Marta's medical bag to retrieve the vials. You must wait for your moment when the investigation is over and you the house
그러네요.
그 블랑 탐정의 그 말을 전 최고의 장면, 최고의 대사로 꼽겠습니다.
empty. That is why you miss
핵심적인 대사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There is no one home to wonder why you're going into Harlan's study.
어떻게 생각하면 이제 범인이 누구냐로 끌고 가는 이야기가 핵심인 것임에도 불구하고 다 보고 나면 범인이 누군지는 오히려 안 중요할 수도 있는,
So you think.
네.
네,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Poor Fran. She witnessed you tampering with Harlan's medication in the medical bag. She did not know what you were doing.
저는 이 두 편의 영화 둘 다 좋았다는 전제를 말씀을 드리고, 일단 후더닛 영화로 추천드리고 싶은 건 저는 나이브스 아웃이에요.
네.
이 영화가 사실은 더 재밌거든요.
<laughs> 네.
이 장르에 잘 맞게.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제가 더 좋아하는 영화는 고스포드 파크를 조금 더 좋아하는 것 같고요.
네.
그래서 고스포드 파크를 고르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좋아하는 장면은 저는 이제 나이브스 아웃에서 고르고 싶은데, 저는 칼 나오는 그 장면입니다. 네, 종반부에 나오는 어떤 트릭과 관련된
아, 네.
But I
그런
네.
guess I didn't.
부분인데, 그 장면은 저는 코미디 장면으로도 너무 훌륭하고,
So what do you have on me? Nothing. What, attempted murder?
네.
I get arson to the building and a few other charges with a good lawyer, which I have.
그 다음에 실제로 저의 주인공 중에 한 명인 사람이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간다는 의미에서 중요하고.
I'll be out in no time.
감독님하고 사이 안 좋아요?
And then you'll see
왜요?
왜 감독님이 쓰지 못할 그런 장면을 최고의 장면을
just how much hell I can
<laughs>
꼽아가지고 난처하게 만드십니까?
You just confessed to her murder.
저분의 편집술을 제가 또 완전히 신뢰를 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볼 거예요.
그 장면 너무 힘들어. <laughs> 그 장면은.
어떻게 편집하시는지.
아, 저도 궁금하네요. 네.
네, 그 장면을 꼭 고르고 싶고요.
너무 재밌죠. 네.
실제로 모르시고 보시게 되면 재밌다는데 얼마나 재밌을까?
음,
빵 터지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In for a penny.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범인은 누구일까? 라는 타이틀로 재미있는 두 편의 서로 대조적인 매력을 발산한 whodunit movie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이런 장르가 주는 또 재미가 있어가지고 영화를 보다 보면은 계속 범인이 누구지? 하고 생각하면서 보다가 나중에 범인이 밝혀지면 또 그 나름의 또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편의 모두 BTV에서 보실 수 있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